아, 또 맞았네?
안 되겠다. 맛 보여줄게.
라모스 크림 좋지. 뭐, 달리기 대회 할래?
바로 먹어.
아, 머리 아파.
<laughs> 아니, 뭐 하는데?
아니, 머리 아파.
얘 그거 없잖아. 싸면 안 돼?
싸우면 되긴 해.
쓰레쉬 쪽으로 볼게 좋아.
보자.
나 안 돼.
어? 앞에 안 보이는데. 뭐 돼?
어, 애플 있어.
잡았는데.
이건 이기만 한데?
이겼어, 이거.
그래? 난 몰라. 캐리해줘.
음. 애플 없어.
이제 갖다 박아라, 내가. 갖다 박자. 돼?
안 돼, 안 돼.
야, 바로 치자, 이러면. 바로 치자. 갈 필요 없어. 잡아. 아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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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잡았다, 잡았다.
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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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바로, 바로.
뇌절이긴 해.
어, 그만해야 돼. 이거 얘들 어차피 올 거거든, 이거? 기어 나올 거야.
어, 이거 와야 돼, 무조건.
안 오면 그냥 바로 먹어.
어? 아, 근데 만화 없다. 그냥 만화 좀 줘야지.
나왔으면 줬어. 인정하지. 너도 줬잖아.
음. 내가 롤은 당연히 그냥 P1로 만들었어, 난 진짜.
아니, 그냥 왔으면 다 끝났는데. 다 같이 갖다 박지.
그러니까. 어, 오지, 이거 좀.
아, 너무 쫄보야. 아, 우리 팀, 우리를 못 믿었다. 우리가 더 열심히 했어야 했다.
어.